이 더위에 뭐 봉사하고 애쓰는 거가 아, 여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성가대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이 더위에 건강하십시오. 아, 얼굴이 예쁜 사람을 얼짱이라고 얘기하고요. 예, 몸이 멋진 사람을 몸짱, 예, 춤을 잘 추는 사람을 춤짱, 아, 싸움을 잘하는 사람을 쌈장, 예, 여기에 예, 말을 고약하게 하지 아니하고 덕이 있게 말하는 사람을 말짱, 아, 여기 하나 더 보탠다면 맘짱도 있습니다. 마음이 항상 곱고 하는 말마다 예쁜 사람을 이렇게 말짱이라, 마음짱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본문의 온전한 헬라어 텔라이오는 목표에 도달한 사람, 완전한 성숙한 장성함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외면적인 모습보다도 내면적 모습의 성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삶을 진정 행복하게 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내 내면의 그 확찬, 예, 꽉 찬 그런 모습일 때가 많습니다. 성장은 모든 인의 바람입니다. 잘 성장하려면 어떤 목표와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뭐 삼성 따라잡기라는 그런 프로젝트를 내걸기도 하고, 많은 사람은 위대한 사람을 본받기, 저도 한때 그와 같은 목사님들을 많이 흉내 내곤 했습니다. 그들의 설교를 분석하며 연구했고, 심지어는 그분처럼 목소리 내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우리 아이들이 아빠 왜 쩍쩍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겉모양을 카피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수고와 애씀은 공중 누각이 되고 맙니다. 잘 배워야 정말 잘 닮을 수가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교계에 이름난 목사님을 가까이 따랐습니다. 목사님은 자기 곁에 늘 따라오는 젊은 목회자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지금 저를 따라오지만 곧 목사님 뒤를 따라오는 사람이 있음도 기억하십시오. 잘 따라오게 하려면 잘 달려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본받고 막 이렇게 따라가는데 지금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을 본받고 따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좋은 롤모델도 필요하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좋은 롤모델이 되는데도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런 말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예, 아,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보도록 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너희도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아, 오늘 설교 제목은 부르신 부름의 메달을 얻기까지라고 적었는데요. 아, 지금 이 파리 올림픽이 쭉 있어서 아, 부름의 상이라는 단어보다도 부름의 메달이라고 좀 용어를 살짝 바꿨습니다. 에, 본문에는 어떤 이미지가 보입니다. 당시 인기가 많았던 올림픽 경기였습니다. 에, 고대 올림픽 경기는 제우스 신에게 바쳐진 종교 행사였습니다. 그리고 올림픽은 거대한 축제였습니다. 올림픽 기간이 되면은 농업, 상업하는 사람들이 비즈니스가 활성화되면서 어떤 대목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워낙 많은 선수들이 참가했고 어, 사만 명이 넘는 군중을 수용하는 대형 스타디움도 어, 주변에 있는 걸로 보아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관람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스 지식인의 대부분가 스포츠 팬이었고요. 유명한 철학자 플라톤은 열렬한 레슬링 팬이었다고 합니다. 승리하는 선수에게 부와 명예가 주어졌습니다. 반신 반인, 영어로 말하면 데미갓인데요. 아, 때로는 신과 같고 인간과 같다라고 아주 극찬할 정도의 높임을 드러내는 겁니다. 스포츠 영웅들은 미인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스포츠인 가운데 좀 못생겼는데 부인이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 못생겼다고 어느 사람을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가장 인기 있는 경기는 네로 황제도 출전한 마차 경주였다고 합니다. 어, 외발 달리기 경기도 있었는데 그게 꽤 인기가 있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경기 종목은 점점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고요. 다 잘 뛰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않은 사람도 출전하면서 경기에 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신앙을 경주와 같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쓴 편지인데요. 아, 그 올림픽 경기와 아울러서 이 고린도 지역에서도 큰 체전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십오 절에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라라고 하였습니다. 신앙의 경주에 이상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당시 빌립보 공동체와 주변에 온전히 이루었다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지식과 체험으로 강조했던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단은 이렇게 이런 지식을 가져야 한다고, 이거 꼭 체험해야 한다고 이렇게 막 포인트를 주면서 강조하는 일이 많았었는데, 이 세기에도 이단들이 이런 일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뭔가 안다는 것은 멋진 일입니다. 우리는 이루어진 것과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경계선에 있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에 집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루었다는 마음에 앞으로 나가야 될 전진이 갑자기 멈추게 서게 되고 다 안다는 생각에 더 이상 배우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마음은 교만을 낳게 되고요, 남을 정죄하며 판단하기에 이릅니다. 예배는 지식 습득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도 뭔가를 독특한 지식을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우리 예배 속에 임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그분의 이름을 높일 때에 하나님께서 내 심령 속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순간인 거예요. 많이 알아야 쓰임받는 것 아닙니다. 몰라서 쓰임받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요, 충성되지 못해서 쓰임받지 못합니다. 저는 성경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는 것이 좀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맞아요? 아, 네, 목사님 맞아요. <laughs> 아, 그런데 성도님들 가끔 질문하는데 모르는 것만 질문하더라고요. 아는 걸 물어야 되는데 모르는 걸 자꾸 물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끊임없이 배우려고 한 달에 한 번씩 성서 특강을 할 때마다 제가 이미 아는 것은 하지 아니하고 모르는 것을 택해서 연구하고 한 달 동안 연구하고 이렇게 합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제가 욥기를 가지고 한 거예요. 아, 모르면서 한 시간 반 동안 떠드는 것 같은데, 그런데 성도님들이 끝나고 나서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많았어요. 말씀을 듣다가 눈물을 흘렸다고. 아, 그리고 목사님이 교수님 같다고.
제가 이런 사람이 <laughs> 하여간 그 어떤 것은 여러분보다도 모르는 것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내가 지식을 다 안다고 해서 온전히 이루었다는 생각은 우리를 갖다가 더 신앙적으로 무너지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김동호 목사님이 젊었을 때 법계 조각목이 조각한 나무거나 예술가들이 조각하는 데 쓰는 나무인 줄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하여서 조각목처럼 잘 다듬어지며 조각되어야 된다고 강조하니까는 성도들이 아멘 하면서 은혜를 받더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을 연구하는데 조각목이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 조각목은 히브리어로 여러분 사진 보다시피 싯딘 나무가 조각목입니다. 예, 현대어 성경에는 이 조각목이라고 쓰지 아니하고 아카시아 나무라고 번역됐습니다. 한자 조각목도 대추나무 조자 뿔각자 나무목으로 대추나무처럼 가시가 돋아나고 뿔처럼 단단한 나무를 뜻하고 있습니다. 시띨 나무가 볼품이 없는 뒤틀린 나무입니다. 근데 왜 시띨 나무를 우리 성경에는 조각목이라고 썼을까? 중국 성경의 영향입니다. 중국 아카시아 나무와 비슷한 것이 조각자 나무인데요. 중국 성경은 아카시아 나무를 조현목이라고 번역을 했고, 중국 성경의 근거에서 한글 성경을 번역해 갈 때에 이 단어를 조각목이라고 번역해서 우리 성경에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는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압니다. 지식에는 완전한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든 걸 다 알았다는 생각이 우리의 영적인 배움과 학습에서 중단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할례와 율법을 강조하는 유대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할례와 율법을 지키면 이제는 구원과 신앙의 성숙을 이룬다고 주장하는 그룹들이었습니다. 완전 성화를 이룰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경험이나 바울의 경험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 성도님이 이렇게 탄식을 하는 겁니다. 세상 기술은 어느 정도 지나면 전문가처럼 숙달되는데 왜 제 성품과 영성은 늘 그 자리인가요? 라는 물음이었어요. 여러분도 똑같은 질문할 거예요. 왜 이렇게 세월은 변화가는데 나의 신앙과 성품은 잘 이렇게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까? 예, 생명체이기 때문인 거예요. 예, 사탄과 유혹은 여전히 신실한 성도들을 공격하기 때문인 거예요. 자기 의와 율법의 의를 드러내는 이에게 바울은 사 절에서 십일 절에 그의 스펙, 이력서, 화려한 경력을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긴 거예요. 왜냐하면 그처럼 많이 아는 율법적 지식을 가지고 정죄하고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박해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배설물로 여겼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행함으로 의롭게 되지 않습니다. 사람 속에는 은밀함이 있습니다. 경주자들이 잘 뛰지 못하는 이들을 보게 되는데 뛰기 전에 실족하는 경우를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린 죄와 유혹에 잘 넘어집니다. 스포츠, 연예계, 정치인들이 중도에 자주 탈락되는 그런 뉴스를 접하는 거예요. 일본의 모 축구 선수가 이번 대회에 출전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신문에 딱 떠는 거예요. 한국의 그 모 야구 선수가 이번에 그 대진에서 멤버에서 빠졌다는 얘기가 딱 나오는 거예요. 보니까는 성폭력, 마약 등에 연루되는 기사가 쭉 떠오르는 거예요. 자기 관리에 실패했던 겁니다. 죄는 삶과 영적 싸움을 아주 질퍽하게 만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죄에서 자유로운 인생이 없습니다. 무인도에 살아도 아무 죄와 유혹의 요소가 없는 곳에 우리가 있어도 우리는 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당도할 때까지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방심하지 말고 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성령 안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믿음을 지켜나갈 줄로 믿습니다. 부족하다 할지라도 넘어졌을 때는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와서 주의 용서를 구하고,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영적 거장 바울이 보여준 신앙의 참모습은 무엇일까요? 이제 십이 절 십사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 바울은 겸손하게 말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예, 성경을 너무 잘 알고 계시를 직접 받았고 체험도 많았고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났고 삼 층 세계까지 가서 가히 이르지 못하는 말까지 들었던 바울, 열세 권의 서신을 쓴 바울은 자기 자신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했다고요. 온전히 이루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고 아주 겸비한 마음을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룬 것보다도 앞으로 이룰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향하였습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앞으로 가는 사람은 뒤에 있는 것에 신경 쓰지 아니하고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과거에 범한 실수, 실패, 죄악들도 잊어버려야 하는 거예요. 이게 죄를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죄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용서함을 받아야 되지만 용서받은 자가 죄의식, 죄책감, 절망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바울도 말씀하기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시는 이는 주시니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주님도 우리 과거에 대해서 묻지 않겠다는데 여러분들이 남의 과거에 대해서 자꾸 묻는 거는 아, 그거는 참 이렇게 신앙 안에서 바른 모습이 아닌 겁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과거에 묶어버리게 만들고 죄에 대해서 끊임없이 공격하는 게 아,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얼마 전에 그 뭐 쯔양의 이야기가 아, 매스컴에 이렇게 가득 실려 있습니다. 야, 어떻게 그렇게 먹어요? 그 먹어도 참 많이 먹대요. 뭐 예, 그냥 그릇이 아니라 솥뚜껑을 뒤집어 놔가지고 거기에다가 이 떡볶이를 하는데 솥뚜껑이 꽉 찼는데 혼자 다 드시더라고. 그러니까 라면을 몇 개 풀어놓은지 모르는데 그 엄청나게 많은 것을 먹는 거예요. 이게 먹어도 살, 살 안 찌는 거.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면서 어, 그 유튜브를 통하여서 엄청난 수확을 거뒀는데 에, 누군가가 그, 에, 그분의 과거에 대해서 좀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를 폭로하지 않은 조건으로 좀 이렇게 금품을 요구했던 거예요. 이게 참 나쁜 짓이잖아요. 돈을 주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매일 수밖에 없는 그런 고달픔. 예, 사탄이 우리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복음이 선포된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주님이 다 털어놓으신 것을 우리 인간이 자꾸만 파헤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다시 죄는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제 이룬 것, 성취조차 내려놓았습니다. 내가 도달했다, 내가 이뤘다는 말에서 바울은 그가 얻은 것, 이룬 것을 잊고자 애썼습니다. 전도서 칠 장 십 절에 보면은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과거만 늘 자랑하는 사람, 이거는 우리의 바른 자세가 아니라는 겁니다. 과거를 자랑하다 보면은 현재의 성장과 행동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 얻은 것 아닙니다. 이룬 것 아닙니다. 나는 잡혔고, 그래서 잡혔다라는 어, 단어, 이게 헬라어로는 람바노인데 잡혔다 붙잡혔다를 갖다가 네 번이나 사도 바울은 사용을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예수께 잡힌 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예, 물질과 탐심에 잡힌 자도 아니고 인기, 명예, 자기 자랑에 잡힌 자도 아니고 세속적 욕심에 잡힌 자도 아니라 자기는 예수님께 꽉 잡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잡으려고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말씀한 거예요. 자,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 푯대라는 그 단어가 있잖아요. 이 푯대라는 단어 헬라어로는 아, 스코포스라고 하는데 경주로 끝에 세우는 기둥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 기둥은 여기가 마지막이다, 여기까지 달리라, 이 기둥에 닿는 사람이 일 등이다라는 그 표시점으로 사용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푯대는 스코페인, 지켜보다라는 동사에서 나왔는데 이 푯대는 어떤 종착적 지점이면서 그곳에 한 대상자가 딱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그런 뜻도 담겨 있는 거예요. 경주를 지켜보는 두 부류가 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관중석에 앉아 응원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영웅들입니다. 우리와 같이 달렸던 성도입니다. 억울한 일 당했으나 끝까지 믿음과 인내를 가지고 달리면서 승리하는 자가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도 참고 달려라, 이렇게 응원해 주는 거예요. 근데 진짜 지켜보는 이가 따로 있습니다. 올림픽 경기를 주관하는 어, 이 사람을 헬레노디카이라고 부르는데 계획자이면서 심판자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거기서 딱 지켜보는 거예요. 이게 시작이며 마침입니다. 우리의 경주를 지켜보는 이는 믿음의 주, 시작이요 온전케 하신 마지막이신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은 이루어야 하는 것, 붙잡아야 하는 것, 푯대는 그리스도를 얻는 것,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분에게 붙잡혔고 그리스도를 붙잡으려고 달려가는 것이 그의 신앙의 노정이며 경주라고 얘기했습니다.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발견하는 순간에 자기가 그처럼 자랑스럽게 여겼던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자랑을 과감하게 버릴 수 있었던, 너무 큰 분을 보았기 때문에, 너무 큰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에. 모든 것 잃어도 그리스도를 잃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얻고도 그리스도를 얻지 못하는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의 경주 자세를 앞을 내다보며라는 어, 에페크테이노메노스라는 단어, 좀 어려운 단어를 사용했는데 아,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달리는 경주자를 지칭하는 거예요. 왜 많은 선수가 뛰다가 중간에 넘어지는가? 예, 주변을 기웃거리기 때문에, 유혹에 넘어지기 때문에, 예, 집중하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어, 이렇게 예, 수요일 저녁마다 아, 골 때려 그녀, 골 때리는 그녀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아주 잘 차더라고요. 어, 잘 찹니다. 그런데 제가 그, 겨, 그 시청하면서 제일 많이 들은 게 뭐냐면 집중해 그런 거예요. 집중해 그런 거예요. 갑자기 집중이 흐트러지니까는 좀 자꾸 골이 먹히잖아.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가 경주하는 데 있어서 자꾸 흐트러지는 것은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잡으려고 straining toward, press on toward, 온 힘을 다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감사한 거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일 등만 상 받는 것에 대해서 표현되지 않은 것이 너무 감사했어요. 힘들어도 끝까지 정상에 오르는 자에게 상을 주는 것처럼 성경은 묘사된 거예요. 어, 이렇게 설악산 대청봉, 아, 저도 등산을 참 꽤 좋아했는데 어, 대청봉을 한번 이렇게 몇 번 오른 것 같아요. 근데 한 번은 친구들과 함께 올랐습니다. 예, 함께 동행하니까 어려운 것도 재밌더라고요. 그런데 운동하지 않은 사람이 그 정상에 올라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어서 내려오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물어봤습니다. 얼마 남았어요? 그랬더니 거의 다 왔으니 힘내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야, 이게 거의 다 왔다는 거예요. 한 시간 지나서 내려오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또 물었습니다. 정상까지 얼마 더 가면 됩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 젠장, 만나는 사람마다 똑같은 말 하는 거예요. 하여간 대여섯 명 만났는데 다 똑같이 이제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하는 거예요. 이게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끝까지 들어보니까 어느 날 저도 정상에 도달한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 남았습니까? 아이고, 이 정도면 두 시간밖에 못 걸었는데 앞으로 열 시간 남았습니다. 아, 그러면은 기운이 쫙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꾸준히 계속되면 어느샌가 내가 이르려야 할 목적에 이르는 것처럼 꾸준히 성경을 읽으면 일독할 수 있고요. 꾸준히 기타를 치는 사람이 어느샌가 자기가 그처럼 로망하던 곡을 뜯게 되게요. 꾸준히 하면은 불가능의 임계점을 넘게 되고, 꾸준히 하게 되면은 뇌의 구조까지 바뀌게 되며, 꾸준히 예수님을 바라보고 닮아가면은 어느샌가 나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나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은 꾸준히 지속하라는 거예요. 이미 이뤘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식적으로나 행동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사도 바울은 아직 이루지 못했다고 얘기하면서 그 안에 발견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이런 모습이 성도 안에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있다는 거예요. 경기에 상이 없는 경기는 없을 거예요. 고대 올림픽에서 우승자에게는 종려나무 가지를 그 머리에 씌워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주 귀한 퍼포먼스가 이루어지는데요. 거기에 주관자가 그 사람을 세우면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승리자 이름을 딱 불러주고, 그 다음에 승리자의 아버지의 이름을 불러주고, 그 다음에 고향의 이름을 딱 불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그 면류관을 쓴 월계가, 월계수를 쓴 사람은 그렇게 뿌듯하고 영예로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까지 우리는 힘차게 순종해 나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너 어디 가든지 순종하라. 우리 한번 찬양 보고. 너 어디 가든지 순종하라. 너 어디 있든지 충성하라. 주 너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찬양하라. 나 어디 가든지, 나 어디 가든지 순종하리, 순종하리. 나 어디 가든 충성하리. 나 어디 있든 충성하리, 충성하리. 주 나의 하나님, 주 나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찬양하리. 아멘. 어, 지금 파리 올림픽이 개최되었어요. 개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백육 개국의 선수들이 아, 센강을 이렇게 타고서 올라가는 그런 입장식을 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경기가 시작되었고요. 우승하는 자에게 메달이 다 걸려지는 장면, 국기가 날리며 그 나라의 국가가 울려 퍼지는 그런 모습도 여러분 속속히 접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오상욱 선수가 처음으로 아, 금메달을 따고서 아, 대한민국 태극기가 펄럭이면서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 감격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선수들이 계속 잘 뛰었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우리에게도 이런 상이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십육 절에 이렇게 당부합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예, 여기서 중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기점에 이르렀든지 간에 여기서 이루었다고 끝냈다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더 앞에 푯대를 향하여서 계속 달려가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승리해 나가는 모든 성도가 되자라는 것입니다. 에, 어제의 실수, 과오, 또 나의 성과를 내려놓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상을 얻기 위하여서 힘차게 나가는 우리 수원 성화교회 모든 성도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